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제79회 전산세무 2급 기출문제 문제 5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5번 보시면 원천징수 관련된 문제고요. 자, 1번, 2번 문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1번 읽어볼게요. 현재 대표이사 박지성의 급여는 매월 기본급 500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당사는 근로소득 비과세 대상을 검토 후 다음과 같이 대표이사 급여체계를 수정 보완하고자 한다. 여기 밑에는 표처럼 아래에 제시된 급여체계로 구분하여 대표이사의 수당 등록과 1월분 급여자료 입력을 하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하라는 거고요. 급여는 1월 말일 지급이고요. 관련 수당 등은 별도의 언급이 없는 경우 비과세 요건을 충족. 문제가 되게 쉬워요. 요건을 충족하라고 하는 게, 요건을 검토하라는 게 아니고 비과세는 모두 충족했다는 거죠. 공제 항목은 입력하지 않으며 수당 등록은 해당 사항이 없는 것으로 그러니까 수당 등록에 해당 사항 없는 것은 부로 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K랩으로 가셔가지고요. 원천징수 탭에 일단은 급여자료 입력 메뉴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어서 제일 먼저 수당 등록을 합니다. 지금 기본급은 있죠. 기본급하고요. 자, 상여는 안 쓰니까 부 하시고요. 아, 이거는 금액이 있으면 수정 못하는 건 그냥 놔두세요. 수당만 이제 수당 등록에 해당 사항 없는 건 부인데 고치지 못하는 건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직책수당 있습니다. 이건 과세급여고요. 자, 우리 월차 수당 없죠? 월차 수당 없으니까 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바꾸시면 되고요. 자, 문제 이제 식대가 있고 비과세 식대 자가운전 보조금이 있고요. 야간 근로수당은 없죠. 야간 근로수당 없고요. 그 다음에 육아수당하고 연구보조비. 그래서 여기서 비과세 코드로 하셔가지고요. 육아수당 비과세 요건 충족했다고 준 거잖아요. 자, F2 하셔가지고 육아수당을 하시면 밑에 10만원짜리 육아수당 비과세 됐죠? 이렇게 하시고 또 비과세. 여러분 기업 부설연구소에 연구보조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단 사실은 조금 이건 실무적으로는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원래는 연구보조비가요, 비과세가 되려면 연구 전담 직원이어야 돼요. 근데 이제 대표이사라고 했으니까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실무적으로 생각하면 이거는 하면 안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험 문제예요. 문제에서 비과세 항목이 있다 그러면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가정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가정한 거를 믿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한테 판단을 맡긴 게 아니고 비과세 요건 충족했다라는 전제하에 문제를 풀라고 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비과세로 하셔가지고요. F2 하셔서 연구보조비 해서 기업부설연구소의 연구보조비 월 20만원짜리로 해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좀 이렇게 문제를 주시면 좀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대표이사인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긴 한데, 문제에서 대신 깔끔하게 해준 거죠. 오히려 더 좋아요. 깔끔하게. 문제의 요구사항대로 입력만 하시면 되고요. 문제에서 1월달 급여라고 했으니까 1월 하시고요. 날짜 31일 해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박지성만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자, 기본급 지금 상여가 입력이 지금 현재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 답안지에는 상여에 대해서 지금 잠깐 보시면 다시 아까 상여를 사용을 안 하는 걸로 바꾸려고 했더니 이게 이미 해당 항목에 금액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마 이상철 이런 사람에 대해서 입력이 뭔가 들어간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께 지지난 시간부터 문제풀이 하면서 데이터를 건드리고 있죠. 저는 안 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장에서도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안 바꿔지는 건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자, 기본급은 문제에서 375만원이라고 줬고요. 상여 넘어가시고 그냥 공란 두고 넘어가면 되고요. 직책수당 50만원 하시면 되겠고요. 자, 식대 15만원 하면 비과세 10만원까지 되면 정확하게 된 거고. 자, 자가운전 보조금 30만원 입력했고요. 됐고요. 그 다음에 육아수당이 10만원. 딱 비과세 한도 지켰네요. 연구기업부설연구소의 연구보조비가 20만원. 우리 이제 답안지에 있는 그림하고 여기 모양이 약간 다른 이유는 뭐냐면, 연구보조비가, 자, 여기서 수당공제에서 아까 비과세 체크하실 때 F2 해갖고, 자, 만약에 여기다 그러면 F2 하셔갖고 연구보조비 했을 때 지금 기업 부설연구소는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거 연구기관 이런 거는 한국특별연구원 이런, 한국행정연구원 이런 데 얘기하는 거라서 기업 관련된 건 이거밖에 없어요. 이게 프로그램이 중간에 약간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답안지에 있는 답안지를 작성할 때 프로그램 모양하고요. 약간 그 모양이 코드는 똑같으니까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H10이라고 문제지에도 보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글자가 달라도 이런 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아셨죠? 자, 하시고 공제 항목은 따로 입력 안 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입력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공제 항목은 문제에서 별도의 언급이 없으면 입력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요. 끝나고 나면 종료를 눌러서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좀 간단한 문제인데 약간 문제를 좀 특이하게 주신 케이스고요. 2번으로 갑니다. 다음은 이상철의 부양가족 및 연말정산 자료고요. 기본공제 및 추가공제는 자, 부양가족 소득공제 탭에서 입력을 할 겁니다. 연금저축 자료는 연금저축 탭에서, 기타 연말정산 자료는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연말정산 추가 입력 자료를 하시오. 그러니까 이제 기본공제하고 추가공제만 부양가족 소득공제에서 하시고 나머지는 그냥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하시라는 얘기예요. 부양가족 등록은 이상철의 세부담이 최소화되도록 하고 부양가족은 모두 이상철과 생계를 같이 한다고 가정한다. 자, 풀어볼까요?
자, 이제 문제 아래쪽에 부양가족 현황이 나와 있고 연말정산 자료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지금 부양가족 소득공제에다가 부양가족 현황을 입력해야 되는데 먼저 자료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부양가족이 4명인데요. 본인은 무조건 입력하는 거 맞고요. 세대주가 맞고 1900, 6500인데 중요한 건 이제 전년도의 배우자와 사별이 이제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그럼 한부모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녀가 있으니까. 자, 자녀가 이제 2012년생이면 지금 나이가 20세 이하인데 2008년생 이것도 이제 20세 이하는 맞죠? 20세? 2018, 딱 20세가 되네요. 네, 만 20세까지는 괜찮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장애인이면, 소득 없는 장애인이면 괜찮습니다. 나이가 넘어가더라도 20세. 자, 모친은 사업소득금액이 있어요. 모친은 공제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닌 경우 부로 표시한다라고 했으니까 입력해 볼게요. 자, 원천징수 탭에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으로 가셔가지고요. 여기에 부양가족 소득공제 탭에다가 입력하라는 거죠. 자, 이상철에 대해서 한부모 체크를 먼저 하세요. 잊어버리기 전에 한부모 체크를 하시고요. 엔터 치시고, 자, 그리고 이제 모양이 약간 그 그림에 있는 거하고 조금씩 이건 지금 이제 크게 바뀌진 않았네요. 그래서 그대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F2 하셔가지고요. 모친을 입력은 할 거예요. 소득자의 직계존속 하시고요. 입력하고 부라고 체크할 겁니다. 모친 김영자 하시고 내국 주민번호 470125 470125 20882088712번입니다. 하시고 이거는 이분은 부, 이렇게 부 하시면 경로우대 공제가 취소가 돼요. 기본공제 대상자만 추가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시고요. 자, 자녀 이미듬. 자, F2 하셔가지고 자녀는 직계비속 자녀 입양자 이렇게 오셔서 이미듬 하시고요. 자, 주민등록번호 080512 080512 3088 3088 711번입니다. 711 맞죠? 하시고요. 20세 이하, 아, 나이가 20세가 아까 제가 계산 잘못했네요. 10세네요. 자, 그래서 2018에서 2008을 뺐는데 왜 20이 나왔을까요? <laughs> 자, 10세. 그러니까 전혀 뭐 나이는 상관없는 사람이고. 자, 20세 이하, 10세니까 뭐 장애인 아니라고 하더라도 공제 대상이고요. 혹시라도 20세 초과한다고 하더라도 장애인이니까 공제가 가능합니다. 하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장애인 체크를 해야 되는데 넘어가셔서 장애인 복지법상 장애인이다. 그래서 1번 체크하고 넘어가시고요. 자녀 체크 자동으로 된 건 넘어가면 됩니다. 똑같은 자녀니까 4 그냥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4 입력해버리시고요. 이사랑 하시고 여기도 1번 하시고 주민번호 120812 그 다음에 4088 4088 712번입니다. 하시고 6세 20세 이하 자녀 맞고요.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여기는 20세 이하가 돼도 되고 장애인이 돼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20세 이하도 되고 장애인도 되고요. 장애인으로 하면 이게 자동으로 넘어가니까 편한 건 있겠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일단 부양가족을 입력을 했습니다. 입력이 됐고요. 자, 이제 부양가족 입력 탭이 끝났고 밑에 연말정산 관련 자료가 주어져 있습니다. 연말정산 자료를 하나씩 이제 입력을 하시는 건데요. 연금저축 위에서부터 하나씩 할게요. 보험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연말정산 입력 탭에다 하라는 거죠. 밑으로 가셔서 보험료. 자, 본인의 모친을 빼고서는 다 기본공제 대상자입니다. 자, 본인의 자동차 보험료 보장성 보험 맞고요. 자, 자녀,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는 별도로 여기다가 120만원 따로 입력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120만원 따로 입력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녀 이사랑의 생명보험료도 입력하시는데 한도 체크는 프로그램이 해주니까 입력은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70만원과 150만원 합해가지고 220만원 입력하시면 됩니다. 보험료 끝났고요. 자, 의료비 가셔가지고 스페이스바. 자, 의료비에 모친은 소득이 있지만 나이 요건, 소득 요건 보지 않고 공제를 하기 때문에 모친 의료비는 가능해요. 근데 모친 의료비가 200만 원의 건강 증진 목적이다. 그럼 그건 빼야 돼요. 건강 증진은 안 됩니다. 치료나 예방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200만 원 전부 입력하면 안 되고, 자, 모친은 65세 이상자죠. 그래서 본인 경로자 칸에다가 150만 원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믿음의 질병치료비인데요. 이믿음은 장애인이죠. 그래서 장애인 칸에다가 입력을 하시는 거고요. 자, 장애인 의료비 500만원 해갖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의료비 끝났고요. 이제 칸만 정확하게 찾아가시면 돼요. 자, 교육비도 스페이스바 눌러서, 자, 일단 교육비 본인의 사이버대학 등록금. 아, 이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 거는 600만원. 영어학원비는 안 되죠. 자녀 이믿음에 여러분 초등학교 수업료예요. 그럼 취학전 여기 밑에 초중고 하시고요. 초등학교 수업료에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250만 원인데요. 여러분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현장 체험학습비는 1인당 30만 원까지밖에 안 됩니다. 근데 50만 원이 포함돼서 250이니까 결국 현장 체험학습비 중에서 20만 원 취소해야 되니까 230만 원까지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어렵죠, 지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사랑, 취학전 아동은 학원교육비가 공제가 됩니다. 6살이잖아요. 그죠? 취학전 아동. 그래서 200만 원 공제가 가능하게 이렇게 처리가 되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육비 됐고요. 기부금. 자, 기부금이요. 기부금도 스페이스바 눌러서 법정 당해연도 기부금을 법정 당해 기부금이라고 하는데요. 특별재난지역에 수재의연금을 지급했다. 그럼 법정 기부금이에요. 100만원 되셨죠? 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고, 연금저축은 연금저축 탭에 입력하는 거예요. 연금저축은 이 개인연금저축으로 체크 안 하게 주의하세요. 그냥 연금저축 체크하시고요. 자, 코드 F2 하셔가지고 우리은행 있죠. 우리은행 하시고요. 계좌번호 620-163-771-120 이렇게 하시고요. 납입금액 200만원 입력하시면 공제대상 금액이랑 소득공제, 세액공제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지금 쭉 가서 보시면 화면이 작아가지고, 그죠? 옆으로 하면 옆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안 보여요. 자, 일단은 그래서 연금저축이 200만원 여기 반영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한꺼번에 큰 화면으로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그게 안 돼서. 자, 신용카드 사용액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입력을 할 거고요. 신용카드, 자, 전통시장 대중교통 이용분 제외한 게 2천만원 있다라고 했고 되게 간단해요. 300만원 현금영수증. 자, 전통시장 사용액 문제에서 80만원 줬고요. 대중교통 이용액 30만원 줬습니다. 그래서 2410만원 입력이 되면 돼요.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다 끝나고 나서 종료를 눌러주시면 문제풀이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의외로 어려운 듯 하지만 쉽습니다. 간단하게 이론적인 내용만 잘 체크하시고요. 특히 여기 보시면 좀 특히 주의하실 게 어디 갔죠? 여기 현장체험학습비. 초중고등학, 초등학생도 된다라는 거. 교복은 중고등학생만 돼요. 50만원씩. 하지만 현장체험학습비는 30만원이고 초등학생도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을 위주로 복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79회 전산세무 2급 실기 기출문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열심히 복습하시고요. 앞으로 보시는 시험 모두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